제가 그 육지를 다녀올 동안 제주 날씨가 아주 난리였어요. 눈이 정말 많이 왔고 진짜 추웠고, 그러면서 당연히 한라산에 눈이 쌓였겠죠? 근데 지금 윗세오름이 한 삼 일째 통제여가지고 저는 버스 타고 사라오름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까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왠지, 어, 사라오름은 통제가 풀려서 여기 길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봐봐, 괜찮죠? 어, 그래서 왔어요. 에히? 그리고 너무 따뜻해. 지금 오늘 십삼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당연히 위에는 춥겠지만. 근데 제가 글쎄 저번에 윗세오름에서 이거 아이젠 하나 끊어 먹었거든요? 아, 근데 내가 다른 거 챙겼다고 챙겼는데 이걸 챙겨왔네. 아, 나도 이제 다 돼가나 봐. <laughs> 솥밭 도착. 쉬지 않고 그냥 가요 또. 그냥 안 쉬고 빨리 올라가야 끝나더라고. 이제 솥밭 지났잖아요. 근데 내가 딱 한마디 하고 싶은 거. 겨울 한라산은 이럴 때 와야 돼요. 이렇게 땅이 다 젖어 있을 때. 야, 이거는 진짜 개꿀이거든. 올라가는 데 하나 어려움이 없거든요. 이럴 때 오셔야 됩니다. 도전하세요, 한라산. 겨울 한라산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개꿀. 갑니다요.
여기가 진짜 깊었어. 언니, 언니 거의 종아리.
진짜 바람도 없고 너무 따뜻해. 봄날 같아. 어머, 눈사람 너무 못생기게 만든 거 아니? 아, 진짜 너무 좋았어. 빨리빨리 내려가려고요. 배도 고프고 땀 냄새 빨리 씻고 싶고 너무 좋았지요. 근데 전 참 우리나라 사람들도 저 호수에 들어가지 말라 그러면 안 들어가면 되는데 왜 들어가는 걸까? 저도 아, 옛날엔 들어간, 예전에 그때 언제지? 한 팔 년 전? 아니 칠 년 전? 칠 년 전에 내 기억에는 저 팻말이 없었던 것 같은데 모르죠? 저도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가니까 들어갔었는데, 어, 저 참 들어가지 말라고 해도 들어가는 거 보면 신기해. 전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빨리 내려가야지. 빨리빨리 내려갈게요. 제가 산에서 아주 잘 내려왔어요. 너무 좋았어요. 내려와서 씻고 사우나를 딱 했더니 혼자 또 막 뭘 차려서 먹으려고 하니까 힘들어가지고 여기 왔어요. 일품순두부 외도점입니다. 제주 외도점. 근데 여기는 제가 단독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사라오름에 플러스 됐네요. 제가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요. 어, 지금, 어, 제정신이 아니에요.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난 아니죠. 반찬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게 지금 만 원짜리 순두부의 반찬이에요. 원래 제육볶음 같은 거 뭐 코다리 강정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근데 뭐 이건 매일 바뀌고요. 이런 밑반찬이 아주 푸짐해요. 그리고 얘가 진짜 짱입니다. 만 원에 무한리필 장난 아니죠? 가성비 맛집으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저는 먹겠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밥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네.
아, 소주 있어요? 소주 뭐예요?
참이슬 주세요.
조사나 방문 조사 등을 모두 검토할 수 있다고 정 실장은 윤 대통령 측과 사전에 상의하거나 특정한 조사 방식을 유동열 원내대변인을 고민해보자는 취지로 알려졌습니다. 정 실장은 또 무죄 추정의 원칙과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윤 대통령에게만 적용되지 않아야 할 이유가 있냐며.
아까 제가 퍼온 거 다 안 먹을 줄 알았죠? 다 먹었지요. 그리고 이것도 또 갖고 왔지요. <laughs> 마지막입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꼭 오세요. 여기 일품 순두부에서 게장 무한리필은 아마 제주도 외도, 외도점밖에 없을 거예요. 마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진짜 반찬을 저렇게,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니, 반찬을 저렇게 배 터지게 먹고요. 만 오천 원 실화? 내가 술 안 먹었으면은 만 원이야. 저거는 만 원에 게장 무한리필이야. 아우, 혓바닥이 이제 갈라질 것 같아. <laughs> 아유, 아무튼 한라산도 잘 다녀오고 잘 먹고 너무 좋네요. 여러분, 겨울 한라산은 꼭 다녀오셔야 돼요. 그리고 제주도 어쩌기 우리 동네 일품 순두부는 게장이 무한리필입니다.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